강낭콩 지주대 세워서 줄 묶어주기. 에, 강낭콩이 제법 자랐어요. 어, 지금 이제 이렇게 지주를, 지주대를 세워서 줄을 묶어주면 얘들이 이제, 이제 꽃을 피우려고 이렇게 꽃몽우리가 이렇게 생겼죠. 그러면 꽃을 피우고 거기에 꼬투리가 달리면 이제 애들이 무거워져서 바람 불면 옆으로 픽픽 쓰러져요. 그러면 땅에 닿아서 음, 썩 안 좋아요. 이렇게 수확이 늦어지면, 강낭콩은 수확이 늦어지면 꼬투리 안에서 싹이 나거든요. 그래서 강낭콩 심으신 분들은 지금 이제 지주대를 이렇게 세워 가지고 줄을 이렇게 묶어 주세요. 그러면 얘들이 줄에 기대 갖고 바람 불어도 뭐 안 넘어지겠죠. 근데 이렇게 해 놓으면 바람이 이쪽으로 불거나 이쪽으로 불면 픽 자빠지겠지만 어쨌든 <laughs> 줄은 이렇게 해놨어요. 예. 아이고 예뻐라. 신기는 많이 심었는데 안 올라온 구멍도 보이죠? 뭐 안 올라오는 거 어찌겠습니까? <laughs> 자, 강낭콩 지주대 세워서 줄 묶어주기 끝.